안녕하세요, 민트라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카츠 게임기를 만들어 왔는데요. 엔터를 누르면 시작합니다. 시작하려면 엔터를 눌러줘 라고 되어있죠. 무엇을 할까? 제가 근데 스페셜 라이브밖에 안 만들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추가된 게 이게 여기 화살표가 생기고요. 이건 나삐자스인데 중간에 하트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건 아직 다 안 만들었고 스페셜 라이브 스케줄 아니 <clears throat> 카드 스캔, 스페셜 라이브 스케줄 확인, 퀴즈가 있는데 저는 스페셜 라이브밖에 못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스페셜 라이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캐릭터를 골라줘라고 나왔는데 곡은 자동으로 미즈키 솔로곡으로 되기 때문에 프레셔스나 러브라이즈, 아니 그 프레셔스나 모범라인이 자동됩니다. 저는 오늘의 메인을 미즈키로 설정할게요. 오디션장이야. 카드를 스캔해줘. 이거는 IC 카드입니다. 제가 진짜 스타라이트 하늘의 시타도를 안 사가지고 스캔. 오늘 제가 스캔할 코디는 이 코디입니다. 스캔, 스캔, 스캔. 스캔은 다 됐으면 화살표에 맞춰서 버튼 눌러줘가 나왔는데 이 하트 부분을 하시면, 그리고 또 추가된 게 하나 있어요. 여기선 안 보이는데 아이카츠 어필이 나왔습니다. 한번 붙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쳤어요. 이 어필 찬스를 누르면은 보너스 타임으로 3번을 누를 수가 있는데 하다 보면은 지금 3번을 누를게요. 네, 어필 포인트가 이 정도 나왔습니다. 중반만 가도 어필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중반만 가면 되는 걸로 보너스 3번. 네, 어필이 다 왔습니다. 어필 찬스 타이밍 맞춰서 빠르게 눌러줘. 이게 여기까지 오면 다 쳤는데 전 다 왔습니다. 누르면 더 부분 주얼 퍼펙트 카드는 꼭 가져가고 이거는 네이버 지식인 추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카드를 사용했는데 이거는 교환을 안 하고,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카드이기도 하고 정말 애용하는 미즈키가 제 최애거든요. 그래서 다음 유튜브에 봐요. 잠깐 그냥 가실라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민트라헬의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좋아요를, 아니 댓글을 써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랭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벤트를 합니다. 그럼 안녕. 오, 정말 예쁜.